벚꽃색 봄이니까. 어, 그럴까? 깔쌈하게 연보라랑 분홍 섞어가지고 약간 라일락이랑 뭐야 벚꽃 느낌 나게? 그럴까? 그러면 연보라랑 분홍 색깔 섞어서 입고 오기 어때요? 연보라랑 분홍색. 응? 소문 내줘. 세상이, 세정이의 세상 일긴 날은 연보라 또는 분홍 색깔 옷 입고 오기. <gasps> 그러면은 나는 벚꽃밭에 앉아있는 것 같을 것 같은데? 팬미팅에서 노래도 많이 해줄 거예요? 네, 많이 해줄 거예요. 솔직히 거의 팬미팅이 아니라 콘서트 수준이에요. 연보라랑 핑크 너무 어렵다고? 하나만 더 해달라고? 연보라, 핑크. 연보라랑 핑크랑 음... 흰색 해주면 다들 흰색만 입고 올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연보라, 흰색, 분홍색 이렇게 세 개. 연보라, 흰색, 분홍색. 예쁜 벚꽃밭이 되게. 팬미팅에서 보자. 안녕.